건강이야. 딩글딩글딩. 건강이. 딩글딩글딩. 그렇게 좋아? 딩글딩글딩글. 딩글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딩글딩글 발랑발랑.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딩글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딩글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딩글딩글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귀여워. 건강이. 아이고 잘한다. 딩글딩글딩글. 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딩글딩글딩글딩글. 딩글딩글딩글딩글. 딩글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뭐해 건강이. 딩글딩글딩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 그렇게 좋아? 건강이. <laughs> 이게 뭔 자세야 이게. 응? 아이고 재채기. <laughs> 건강이. 딩글딩글딩글딩글딩글딩. 이게 뭔 자세예요? 건강이. 이게 뭔 자세야 이게. 응? 이게 뭔 자세야 이게 마. 딩글딩글딩글딩. 딩글딩글딩. <laughs> 귀여워. 딩글딩글딩글. 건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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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이. 다 했죠?